제가 첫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오른쪽 어깨가 열려야 돼요. 자, 보면 제가 지금 방금 오른쪽 어깨가 열려야 돼요 라고 설명을 하면서 유심히 잘 보게 되면, 자, 오른쪽이 열리는 만큼 왼쪽도 같이 회전이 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백스윙 시에는 왼쪽과 오른쪽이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이게 하나의 묶음이라고 생각하면, 자, 오른쪽 왼쪽이 충분히 회전이 돼 있으면은 이게 타겟 쪽을 등지고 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회전을 잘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백스윙 올라가는 궤도라든지 이런 걸 만들기 위해서 손을 쓴다든지 아니면 몸이 빠진다든지 하다 보면 이 회전을 가져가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옆으로 열어놓고 치는 경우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 정확하게 회전을 하는 거를 한번 좀 설명을 드리면, 자, 헤드를 제 왼쪽 어깨죠. 왼쪽 어깨에다가 이렇게 걸쳐놓고, 자, 이런 식으로 손바닥으로 셋업이 돼 있으면, 자, 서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그대로 돌게 되면 이제 수평으로 이렇게 돌게 돼요, 지금.
네.
자, 이렇게 수평으로 돌게 되는데 저희는 어드레스 자세를 취하기 때문에 상체 posture가 살짝 이렇게 숙이게 되죠. 숙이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회전이 되면은 그립 끝 부분이 왼쪽 어깨랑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제자리에서 이 샤프트 그립의 끝 부분도 그렇고 샤프트가 오른쪽을 향해서 있게 돼요. 이런 느낌으로 자꾸 회전이 충분히 돌아가는 걸 좀 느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백스윙 올라갈 때 급하게 올라가시다 보면은 그냥 따라가서 샤프트가 지금 도는 게 아니라 밀리고 그냥 끝나는 경우들이 생기실 수 있어요.
네.
이거는 약간 일종의 스트레칭이라고 생각하셔도 괜찮고, 회전을 많이 늘리셔야지만 우리 고무줄을 팽팽하게 잡아 당겨야지만 힘을 쓸 수 있는 것처럼 이미지를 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제자리에서 천천히 충분히 회전이 되고 공을 친다라고 생각하면 오른쪽 어깨만 한번 잘 보세요. 오른쪽 어깨만 충분히 돌아주고,
Good shot.
네.
샷.
지금 오른쪽 어깨만 충분히 돌려가지고 공을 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보다는 제가 힘을 쓴 거에 비해서는 조금 더 거리를 보냈다라고 생각하는데, 백스윙이 올라갈 때 제자리에서 오른쪽 어깨를 조금 더 빠르게 올린다라고 생각하면서 공을 치게 되면 조금씩 조금씩 비거리가 더 늘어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중심을 잘 잡아놓고 회전이 얼만큼 도느냐에 따라서 비거리는 계속 늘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오른쪽 어깨를 신경을 안 쓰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네.
우리가 클럽을 휘두를 때도 오른쪽 어깨가 빠지면은 클럽을 빠르게 휘두를 수가 없거든요. 지금 보시면 자, 클럽을 반동을 주면서 백스윙 올라가게 되면 오른쪽이 받쳐져 있어야지만 스윙을 휘두를 수가 있고, 오른쪽이 빠져 있으면 스윙을 휘두를 때 궤도도 좀 많이 바뀌게 되고 클럽을 내가 원하는 방향까지 가지고 들어오기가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어드레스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오른쪽 어깨가 이 뒤쪽으로 많이 빠져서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셔도 오른쪽 어깨는 반대로 다시 회전해서 쓰기가 훨씬 좋을 수가 있어요.
어.
한번 제가 더 보여드리면, 자, 오른쪽 어깨는 충분히 제자리에서 회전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제자리에서 돌고 회전이 된다라고 생각을 자꾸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 동작을 제가 보여드릴 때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아까 전에 제가 손바닥으로 이렇게 샤프트를 뒤쪽으로 보낸다라고 했을 때 제가 고개를 지금 뒤로 살짝 돌렸죠.
네.
이렇게 고개를 살짝 뒤로 돌렸으면 제 등 뒤쪽으로 샤프트 끝부분이 돌아가 있어야 돼요.
네.
아.
이런 식으로. 근데 여러분들이 스윙을 하실 때 보면
아.
위로 올라가시거나 이런 식으로 빠져서 가는 경우들이 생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울을 보면서 한번 어드레스 posture를 잘 기억하시면서 이 동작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스윙을 할 때도 같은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백스윙이 충분히 돌아가 있는 상태에서 턴이 되고 회전이 돼야 되는데 막상 공을 칠 때는 오른쪽 어깨가 안 돌고 공을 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음. 네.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스윙 올라갈 때도 충분히 어깨가 돌 수 있게끔, 네. 백스윙 올라갈 때도 자, 클럽 어깨 잘 봐보세요. 어깨를 충분히 돌리고,
Good shot.
샷.
네.
보통 회전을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 어깨 체크를 하는 분들은 많이 없거든요.
네.
네.
그런데 지금 이시우 프로가 알려준 이제 클럽을 어깨에 대고 한번 돌려봤을 때 그립 끝이 뒤로 가면 올바른 방법인 거네요.